우리가 직장을 가시든 군대를 가시든 아니면 심지어 교회를 가든 먼저 온 사람들이 있고 나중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을 선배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고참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좋은 고참을 만나고 좋은 선배를 만나면 참 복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죠. 트세를 부리고 꼭 고참에 횡포를 부리는 그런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고참들이 새로운 신참들에게 마치 예리한 칼처럼 사용하는 말투가 한 가지가 있죠. 너 여기 온 지 얼마나 되었어? 뭘 안다고 이렇게 나서느냐? 항상 먼저 온 자신들의 역사를 자랑하고 내가 그 조직의 주인이라도 된 것처럼, 먼저 온 것이 무슨 감투라도 쓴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오고 나중 온 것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그 가정에 보내고 교회에 보내고 각 공동체에 보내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건강한 사람들, 복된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내가 먼저 왔다면 나중 온 사람, 약한 사람들을 내가 뭘 도와줄까? 어떻게 그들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세워줄까? 그들을 배려하는 사람, 성숙한 사람들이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내가 먼저 왔어. 내가 주인이야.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주인처럼 행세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나중 온 사람을 구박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조직에서는 마치 가시 같은 존재가 되어 고문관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안에, 이 바울이 시작했던 이 교회 안에 어느 순간 교회 안에 터줏대감 노릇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스스로 우리가 교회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비난하고 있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닙니다. 바울은 엉터리요 가짜입니다. 여러분의 헌금을 갈취하는 삯꾼이라고 바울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의 주인이고 내가 교회의 지도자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을 비난하고 있다면, 누군가 여러분을 공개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쏟아놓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평소에 잘 지내다가도 부정적인 말을 듣고 시니컬하게 반응하는 사람을 만나면 나도 모르게 마음에 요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치 사시나무 흔들리듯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있던 믿음도 잃어버리고 나도 모르게 동일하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많은 경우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디에 있을까? 아무리 약한 사람들이 내 마음을 흔들어 놓더라도, 아무리 지금 내 앞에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믿음의 생각을 하고 믿음의 편에 서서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니까 바울은 고난과 절망 가운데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삼 절의 말씀이죠. 우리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아멘. 여러분의 가정 안에 수많은 문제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진로의 문제, 이 세상의 수많은 문제 앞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믿음의 생각을 하시고 믿음의 편에 서서 믿음의 말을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않는 사람, 사방이 흔들리고 태산이 무너져도 요동하지 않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첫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지방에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고린도후서를 보시면 당시 고린도 안에 많은 문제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생겨난 첫 번째 가장 심각한 본질적인 문제는 파벌의 문제였습니다. 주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신데 나는 바울파야, 나는 아볼로파고, 나는 베드로파고, 나는 아무 파도 아닌데 나는 그리스도파야. 네 개의 파벌이 교회 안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성적인 방종의 문제, 음행의 문제, 성도와 성도가 세상의 법정에 가서 고소하고 고발하는 이 문제들, 심지어 바울은 사도가 아니고 바울의 사도성을 공격하는, 리더십을 공격하는 악한 무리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고 그 영광을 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이 거룩한 교회 안에 여러 문제들, 파울의 문제, 음행의 문제, 다툼과 갈등과 악한 지도자들이 나타날 때 바울은 얼마든지 낙심할 수 있고 얼마든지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낙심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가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 여러분, 바울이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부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 우리의 죽을 몸도 주와 함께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것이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결산의 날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여전히 믿음의 편에 서서 믿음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의 십 절에 있는 말씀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바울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대적하는 악한 무리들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여전히 믿음의 생각을 하고 믿음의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어떤 사람이 문제 앞에 낙심하지 않고 고통 앞에 절망하지 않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첫 번째, 그리스도의 심판대, 결산의 날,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결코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생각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내 인생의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그날을 바라보시고 그날을 기다리심으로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생각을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의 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가난한 나사로는 이 땅에 살면서 고통하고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그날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낙원으로 들어가고 아브라함의 품에서 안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부자는 세상의 영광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이 땅이 영원할 줄로 착각하며 살다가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상상하지도 못하고 불타는 지옥의 심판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처럼 이 땅만을 바라보는 사람, 결산하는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는 자가 아니라 마지막 그날에 심판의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보심으로 어떤 고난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 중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일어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 부자보다 더 악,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있죠. 마태복음의 칠 장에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어리석은 부자는 영원한 저 세상에 있는 것을 알지 못했지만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이 아니라 천국도 있고 심판이 있음을 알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준비하고 있고 나름대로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 진노가 임하고 불타는 심판이 찾아오고 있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는데 주를 위하여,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한 적이 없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구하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자신의 자랑과 자신의 생각으로 봉사하며 열심을 다하는 자들에게는 칭찬이 아니라 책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르고 떨리는 심판이 인생의 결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바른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오직 주님을 위하여 언제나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보면서 바르고 온전한 순종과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받는 사람이 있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받는 염소의 무리가 아니라 양의 무리에 속한 사람들, 바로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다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모르거나 무슨 성경을 몰라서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알고 있고 어, 성령님의 뜻도 알고 있지만 따라가지 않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그 사람들을 향하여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언젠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리라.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의 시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산하는 그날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하나님의 영광된 믿음을 향하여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과 역경 앞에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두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감사로 말미암아. 어, 고린도후서는 음, 바울이 어, 참으로 가슴 아픈 편지가 고린도후서이죠. 주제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듯이 나는 가짜가 아니고 사기꾼이 아닙니다. 나는 진짜입니다. 내가 바로 여러분의 목회자요, 바른 지도자라는 것을 자신을 변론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바른 목회자인지 바르지 않은 사람인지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지도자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까? 자, 십오 절을 보니까 우리가 교회 리더십들을 판단할 수 있는 한 가지의 분명한 원칙과 기준이 있죠. 교회 안에 선택과 결정을 함에 있어서 이 모든 것을 오직 너희를 위하여, 성도의 유익과 그리스도를 위하여 판단하고 결정하노라. 바르고 순전한 사람들은 모든 결정을 할 때마다, 선택을 할 때마다 자기 영광과 자기 이름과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어떻게 결정합니까? 어떻게 선택하고 있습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과 결정을 함에 있어서 성도들의 유익과 행복만을 생각하며 그리스도만을 위하여 판단하고 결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교회 안에 다툼과 분쟁이 떠나갑니다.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감사가 회복이 되고 기쁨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풍성해지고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차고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양교회 안에 우리 많은 리더들이, 많은 지도자들이 언제나 성도님의 전체 유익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바른 판단과 바른 결정을 내림으로 말미암아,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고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항상 교회를 생각하던 바울에게는 한 가지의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이기심을 따라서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주장을 따라 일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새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성도의 유익을 생각하는 사람, 교회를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결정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그 사람은 흰머리가 늘어나고 우리의 그 사람은 쭈글쭈글 잔주름이 늘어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의 모습으로 가면 갈수록 새로워지고 가면 갈수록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지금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여러분의 마음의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욕심과 나의 주장과 이기심을 따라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성도를 위하여 판단하시고 예수님을 위하여 결정하심으로 불신앙이 떠나가고 의심이 떠나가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의 일 절로 이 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 한 젊은 남자가 그 아버지의 첩과 더불어 행음하는 음란한 죄를 범하는 성적인 타락이 모두가 알고 있는 사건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에도 교회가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범죄한 성도를 훈계하지도 않고 책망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교회가 내 편과 네 편으로 갈라져서 다투고 분쟁하고 있기 때문이죠. 명색이 교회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무엇을 어떻게 결정하고 있습니까? 내 편에 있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음란한 죄를 범해도 괜찮다고 덮어주고 용납했습니다. 그러나 내 편이 아니면 아무리 바르고 정직한 사람이라도 비난하고 공격하고 대적했던 것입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성도의 유익을 위하여 판단하지도 않고 결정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명분을 내세우고 자신의 자리를 내세우고 자신의 형편을 따라서 많은 것을 판단하고 결정함으로 교회는 가면 갈수록 곪아가고 문제는 터져가고 있고 악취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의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우리가 영적인 일을 하고 있는지 거룩한 일을 하고 있는지는 여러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고 어떤 자세로 감당하고 있는가. 아무리 복되고 거룩한 일이라 할지라도 병들고 부패한 마음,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감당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만을 계속해서 쌓아두는 것입니다. 오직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주신 직분을 감당하시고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 중에는 유명한 외국계 회사의 씨이오를 지내셨는데 육십오 세의 나이에 신대원에 입학하시고 늦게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분이 그 늦은 나이에 신학교에 입학을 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있을까요? 비록 인생의 칠십을 바라보는 노년기를 맞이하고 있지만 나의 남은 시간을 온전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바른 마음과 바른 동기를 가지고 바른 믿음으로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헌신하며 충성하고 있습니다. 잠언의 십오 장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기심을 따라 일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얼굴에 어둠이 가득 찰 것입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순전한 마음, 순전한 동기로 일하는 사람들마다 얼굴은 해처럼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의 십오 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여러분, 주님의 교회를 감당할 때마다 언제나 선한 동기를 가지고 바른 마음을 가지고 교회 유익과 그리스도를 위하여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얼굴은 스데반 집사님처럼 천사의 얼굴처럼 해처럼 환하게 빛이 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거룩한 직분을 받고 아무리 영적인 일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혈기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사람은 가면 갈수록 예수를 못 박은 대제사장의 얼굴이 될 것이고 마귀의 얼굴처럼 변해갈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일하는 마음의 동기들을 온전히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성도의 유익을 위하여 바른 판단과 바른 결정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사람은 후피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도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말을 하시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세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 아멘. 어, 바울이 이 문제 많은 교회, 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 세 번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나는 고난을 받고 있는데 이 고난은 잠시 받는 것이고 금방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은 마침내 하늘의 찬란한 영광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좌절하지 않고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고난이 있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고통이 있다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 고난과 이 역경은 장래에 하늘의 영광을 가져올 것이다. 찬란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앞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어떤 사람이 낙심하지 않고 물러서지 아니하고 언제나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세 번째, 지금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잠시 있다 사라져버릴 이 땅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는 시마다 때마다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영광을 향하여, 하늘의 상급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일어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시고 하늘의 상급을 향하여 일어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 삼 장의 십삼 절 십사 절에 내가 왜 사는지 바울의 분명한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어, 바울은 길리기아의 다수에서 태어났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자였고 어, 가말리엘이라는 당대 최고의 학자의 문하생이었습니다. 최고의 학문과 최고의 지식을 배우고 최고의 어, 배경을 가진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다음에 세상의 영광을 배설물로 여겼다. 나는 전에 있는 옛날 일을 다 잊어버리고 오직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벌써 이천십오 년에 일 년에 오 개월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유월의 첫 번째 주일이지 않습니까? 지난 백오십 일 동안, 오 개월 동안 무엇을 바라보시고 무엇을 향하여 달려오셨습니까? 아침 안개처럼 잠시 있다 사라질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사라지는 들풀 같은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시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일어나 전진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지난주에 중국에 있는 어, 우리 모처에 가서 노회, 노회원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어, 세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이동을 했는데 이동하는 기차 옆에 어, 모교회 장로님과 함께 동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삼 주 전에 그 교회 안에서 일어난 한 사건을 어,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어, 불과 얼마 전에 오십 대 후반의 권사님이셨다고 합니다. 그 교회에 시무하시는 어, 장로님의 사모님이셨습니다. 어, 교통사고가 나서 당일날 어, 돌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오랫동안 교회 안에서 너무나 잘 알고 지내던 같은 당회원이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찬양대에 서서 열심히 봉사한 것을 보았는데 너무도 건강하신 그분이 하루아침에 이 땅을 떠나는 마지막 죽음을 보면서 많은 교인들이 큰 충격을 받았고, 이분의 말에 따르면 교회 전체가 멘붕에 빠졌다고 합니다. 남편 되는 장로님에 따르면 그날 사고가 나려면 네 가지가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이 네 가지가 맞아떨어져서 하나님께 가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장로님의 가정에 권사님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보면서 장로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겼다면, 내가 오늘 밤 이 땅을 떠났다면 과연 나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과연 나는 바르게 직분을 감당하고 부끄럽지 않게 일하고 있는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게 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 폭발을 훈련을 받으면 언제나 두 가지의 질문을 묻습니다. 첫 번째, 만일 오늘 밤 이 땅을 떠나신다면 여러분은 과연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두 번째 질문, 내가 오늘 이 밤 이 땅을 떠나서 천국 문 앞에 서 있는데 예수께서 물으십니다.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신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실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만을 믿고 의지함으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천국 가는 것, 구원받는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시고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시며 우리의 남은 시간을 주를 위해 드리고 주를 위해 헌신하며 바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의 구십 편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모세의 기도를 읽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지혜의 마음을 가지시고 고난 앞에 좌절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믿음의 생각을 하시고 믿음의 말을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습니다. 오늘 밤일 수 있고 그 언젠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일일이 계산하고 심판하시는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바라보시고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의 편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행하는 내 마음의 동기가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이기심을 따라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성도님들을 위하여 판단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왜 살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잠시 있다 사라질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푯대를 향하여 상주심을 향하여 드리고 바치고 헌신하며 우리의 남은 시간을 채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